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시아포스트의 진 커밍스 기자라고 있습니다. 진 커밍스 기자가 이번에 현대차 사태, 불법 체류자 단속 사태는 이재명의 책임이라고 하는 글을 올렸는데요. 이번에 진 커밍스가 페북에다가 올린 글입니다. 제목은 현대차 불체자 단속 왜 이재명의 책임인가 라고 하는 건데요. 자, 현대차의 불법 체류자 단속 문제, 이거는 사실상 외교와 협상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였다고 먼저 진 커밍스는 말합니다. 왜 그러냐면 미국의 제조업 현장에서는 이미 불체자 고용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모르는 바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미국 내 제조공장은 대도시가 아닌 소규모 도시에 존재하는데 이런 데는 인구가 적고 때문에 이런 곳에서 대규모 인력을 공급받기란 쉽지가 않다는 거죠. 때문에 말이죠. 제조업 임금은 또 상대적으로 또 높지도 않고 말이죠. 그래서 이 해당 지역에 가가지고서 그 제조업 임금 받아봤자 생활비도 만만치 않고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은 중남미 사람들이 와가지고서 그 공장을 채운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 남미 출신 불체자 노동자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지방에 와가지고서 임금도 얼마 안 되고 생활비는 높은데 미국 사람들이 누가 오겠냐는 겁니다. 때문에 미국의 제조업은 대개 소규모 작은 도시에 존재하고 때문에 그런 데는 생활비에 비해서 임금도 또 얼마 안 되고 그러니까 남미 출신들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공장 노동자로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현대차가 이 불체자 고용 과정에서 급여세와 소득세를 현대차가 대신 납부하는 식으로 정부와 사전에 협의를 했다면 이번 문제는 충분히 정치적으로 조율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도 그런 사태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현대차가 미국 당국과 잘 조율을 했다면 얼마든지 이런 사태를 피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즉 전격적인 급습에 앞서 일정 기간의 유예를 두어서 불법 체류 노동자를 단계적으로 해고하고 합법적 신분을 가진 인력으로 교체를 하거나 시간을 두고 말이죠. 정부와 협상을 통해 일정 조건을 충족한 이들에게 그들에게 취업 허가증 이거를 부여하는 방식으로도 충분히 가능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비자를 주는 대신에 일정 조건을 갖춘 사람들에게는 취업 허가증을 주는 방식으로, 또 좀 시간을 갖고서 천천히 이렇게 좀 차근차근히 바꿔가는 식으로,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를 갖다가 일단은 좀 금방 추방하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서 합법적인 어떤 노동자로 바꿔가는 그런 게 얼마든지 가능했다는 거죠. 그런 협상력을 발휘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현대차 현장을 급습한 것은 단순한 법 집행 차원을 넘어서 정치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문제라는 거야. 이게 법 집행이 아니라는 거야. 여기는 정치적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트럼프의 이재명에 대한 불만, 트럼프의 이재명 길들이기라고 지금 진 커밍스 기자가 얘기하는 겁니다. 현대차는 이제 막 미국에 진출한 기업이 아니라 이미 수십 년간 미국 내에서 사업을 해온 글로벌 기업 아니냐. 그렇죠. 무슨 갑자기 들어간 것도 아니고 거기서 지금 뭐 자동차를 갖다가 지금 120만 대 정도를 거기서 만들거든요. 그런데 뭐 지금 갑자기 이렇게 난리를 치냐 이거야. 미국 정부 역시 오랜 기간 동안 현대차 불체자 고용 문제를 알고 있었다는 거야. 이거 모를 리가 있습니까?
또 미국에는 일본, 유럽, 미국 자동차 업체 모두가 현지에서 직접 생산 공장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런 일본이나 유럽이나 미국 자동차 여기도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이번 사태가 돌발적으로 한국 기업을 첫 표적으로 삼은 것은 결국 이재명 정부와 트럼프 행정부 간의 정치적 갈등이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다. 바로 이게 문제야. 이거 진 커밍스 기자가 쓴 거야. 모르는 게 아니라는 거지. 현대차 문제, 불체자 문제, 불법 체류자 문제 다 알고 있었고, 현대차가 완투년 거기서 일한 것도 아니고 완투년 공장 돌린 것도 아니고, 그런데 왜 갑자기 이렇게 표적으로 삼아가지고 현대차를 갖다가 불체자 문제를 갖다가 조지느냐 이거지. 이거는 뭐야? 트럼프의 어떤 이재명에 대한 불만, 트럼프가 이재명에 대해서 갖는 어떤 정치적 갈등 이 때문이다. 그래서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불체자 문제를 눈 감아줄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인력을 합법적으로 교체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결국 이 사태는 이재명이 아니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사태라는 겁니다. 진 커밍스 기자의 지금 얘기예요. 자, 사람들은 흔히 트럼프가 한국 기업을 강제로 미국으로 끌어들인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죠. 한국 기업들은 자발적으로 미국에 온 것이지 그게 무슨 트럼프가 강제로 오라 그게 아니라는 거야. 내가 생각한 거 똑같아. 트럼프가 뭐 미쳤어? 유럽 없고 뭐 일본 뭐 수많은 자동차 회사가 있는데 미쳤다고 한국으로 뭐 그렇게 오면 오고, 물론 오면 뭐 여기 와서 하라는 건 맞아요. 하지만 안 온다고 그래가지고서 한국차 안 온다 그래서 미국이 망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미국이 필요한 거고 미국도 우리가 필요한 거니까 서로 윈윈을 해야 되는데 이재명 때문에 이 산통이 다 깨졌다 이 말이야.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국 기업들은 자발적으로 갔는데 그 이유는 단순히 미국 현지에서 생산하면 관세를 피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고 물류비 절감과 시장 접근성 측면에서 이득이 크고, 그렇죠. 왜 배로 안 실어 놔도 되니까. 거기서 만들어서 거기서 팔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시장도 얼마나 큰 시장이야. 북미 시장, 캐나다 시장, 그 다음에 미국 시장, 남미 시장 얼마나 커. 한국 내에서는 높은 인건비와 또 인건비 얼마나 높아. 각종 규제 그리고 강성 노조, 민노총 같은 애들 때문에 여기서는 기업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니까 한국 기업이 스스로 간 거다 이 말이야. 트럼프가 무슨 강제로 끌고 가는 거 아니다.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야. 따라서 미국에서 직접 생산하는 것이 한국 기업들에게는 보다 안정적이고 돈도 더 많이 남는 장사라는 겁니다. 트럼프 입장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한국 기업의 미국 투자 여부가 절대적인 건 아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 오면 좋겠지만, 좀 오면 좋겠지만 그렇다 해서 안 온다 그래가지고 무슨 뭐 망하는 것도 아니다 이 말입니다. 이미 일본, 유럽, 멕시코 등 여러 나라의 기업들이 앞다투어 미국의 생산기지를 세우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제조업을 옮기지 않는다고 해도 미국은 대체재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 한국에 대해서는 그저 정상적인 수준의 관세를 부과하면 그만이다. 문제는 이재명의 대응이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재명의 대응이었다는 거야.
이재명 정부는 미국의 관세를 낮추기 위해 3,500억 달러를 현금성으로 지불하는 이른바 buy-down 방식, 이거를 갖다가 처음에 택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세를 낮추려고 3,500억 달러를 갖다가 지불하겠다. 이런 buy-down 방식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이런 걸 택했는데, 그러나 이 금액은 미국 내 투자를 통해 회수되는 성격이 아니라 말 그대로 관세를 낮추기 위해 현금으로 지불하는 돈이라는 거지. 원래 현금으로 지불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재명이 이제 와가지고는 뭐 보증이니 대출이니 그런 얘기를 하니까 완전히 빡쳐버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관세를 낮추기 위해서 3,500억 달러를 현금성으로 미국에 제공한다. 이렇게 이해를 한 거지. 따라서 대출금으로 충당할 수 있는 구조도 아니고 순수한 현금 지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근데 이걸 대출로 생각한 거야. 보증으로 생각하고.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말을 바꾼 거 아니야? 결국 차라리 25% 관세를 그대로 지불하거나 혹은 17 내지 18% 수준에서 합의해서 현금성 3,500달러 부담을 낮추는 방식을 택했더라면 한국은 막대한 현금을 지불할 필요가 없었다는 점에서 이재명 정부 협상 전략이 실패한 거다. 차라리 그러면 3,500달러 주는 대신에 트럼프는 3,500달러를 달라고 그런 거라는 거야. 우리는 그걸 보증으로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 외교가 완전히 빡친 거야. 완전히 이거 참사야, 참사. 차라리 그럼 25%를 주거나 아니면 25%는 못 주니까 그냥 17% 정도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서 그냥 관세를 물고 3,500달러를 주지 말든지 뭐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3,500달러를 줄 바에는 관세를 더 낮추든지 하여튼 그랬어야 되는데 3,500달러를 준다고 해버리는 바람에 이게 완전히 그냥 모든 것이 빠그라졌다는 겁니다. 지금 진 커밍스가 얘기하는 거야. 한국은 오랜 기간 미국 시장에 무관세, 그렇죠. 무관세였잖아. 또는 저관세 혜택을 바탕으로 제품을 수출하면서 상당한 무역 흑자를 쌓아왔다. 맞아요. 우리 무관세였어요. FTA 때문에. 반대로 미국은 한국과의 교역에서 꾸준히 적자를 기록했다. 그럼 한국 측에서 먼저 너무나 많은 그 흑자를 줄이려는 노력을 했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2023년 미국의 대한국 무역 적자는 약 340억 달러였으며 2024년에는 650억 달러까지 확대되었다. 맞아요. 우리가 미국 시장에서 돈을 엄청 벌어들였거든요. 이러한 흐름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이익을 누려온 반면 미국 입장에서는 불균형이 심화되어 왔음을 보여준다. 미국 입장에서는 빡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같으면 안 빡치겠어요? 1년에 650억 달러를 미국에서 벌어들였는데 그렇게 미국에서 돈을 벌어들여놓고 나서는 중국에 가서 쎄쎄만 하니까 트럼프가 그럼 바보입니까? 따라서 트럼프가 한국도 이제는 선진국이 된 만큼 공정한 수준의 관세를 부담해야 한다는 주장하는 것은 타당하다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타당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때같이 무조건 0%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다는 거야. 자, 만약 상황이 반대로 한국이 매년 미국과의 교역에서 수백억 달러의 적자를 감수하고 있었다면 국내 여론은 강하게 반발했을 것이고 정치적 갈등도 불거졌을 것이다. 입장을 바꿔놔 보라는 거지. 맞습니다. 즉 미국이 지금까지 대한국 무역 적자를 상당 부분 묵인해 온 것 자체가 이례적인 것이고 한국을 봐준 거라는 거야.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정상화를 요구하는 배경에는 이러한 불균형 구조가 자리하고 있는 것이다. 그만큼 오랫동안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을 봐주고 한국에 대해서 많은 어떤 혜택을 줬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트럼프 입장에서 좀 정상화하자고 얘기하는 거라는 거지. 그런데 이재명은 백악관에 직접 협상을 하러 와서 불과 한 달 전 자신이 약속했던 합의를 뒤집는 돌발적 행태를 보였다.
즉 3,500억 달러를 갖다가 투자한다 놓고 나서는 그걸 뒤집어 버렸다는 거야. 한 달 전에 약속한 걸 갖다가. 이 번복은 신뢰를 무너뜨리고 미국 내 강경파에게 빌미를 제공했으며 결국 현대차 불체자 단속과 같은 강도 높은 조사로 이어지게 된 거다. 야, 정말 결국 모든 게 이재명 때문이라는 거지. 진 커밍스 기자의 충격 글입니다. 근데 하나 틀린 게 있어요? 제가 진 커밍스 기자를 갖다 지금 페북 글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는데 뭐가 틀렸습니까? 논리적으로도 딱 맞잖아요. 진 커밍스의 충격 지금 성명 글인데요. 결국 이재명 때문에 현대차 사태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말을 뒤집는 바람에 트럼프와 신뢰가 깨졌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남길수록 강신업TV가 풍부해지고 여러분 간의 교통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이죠, 뭉쳐야 됩니다. 자, 강신업TV 여러분 좋아요. 지금 우리라는 의미에서 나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라는 의미에서 강신업TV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 쇼핑몰도 열려 있습니다. 우리 같이 쇼핑몰 이용해 봅시다. 강신업TV입니다.